네, 우리 교회는 지난 주간 경기도 용인에 있는 한 교회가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는 것을 후원하였습니다. 우리 교회가 오백만 원을 후원하고 그 교회가 백만 원을 내서 육 킬로와트 태양광 패널을 설치했습니다. 그 농촌교회는 저희 교회보다 규모가 좀 작아서 이번에 설치한 그 태양광 패널로 생산하는 그 전기만으로 그 교회가 사용하는 전기를 다 충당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덕분에 한 달에 십에서 십오만 원 나오는 전기요금을 하나도 내지 않아도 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그, 그 교회를 잠깐 방문해서 담임 목사님과 대화를 하면서 우리 교회가 그 교회를 후원한 이유를, 목적을 대략 설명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단지 농촌교회를 돕기 위해서 후원한 게 아니라 환경 보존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아름답게 보존하기 위해서 후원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우리 교회가 이 전기 에너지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 전기 에너지만큼은 우리 교회가 스스로 생산하자라고 제가 제안했고 여러분들이 받아주셨습니다. 이걸 이제 거창한 용어로 탄소 중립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지구에서 탄소 배출이 너무 많아서 지구 온난화, 기후 재앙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탄소 배출을 제로로, 영으로 만들어야 우리 지구에서 이 생명체들이 더 오랫동안 살 수 있습니다. 이런 탄소 중립의 취지를 그 교회 담임 목사님께 말씀드렸고 담임 목사님도 흔쾌히 수용하셨습니다. 이렇게 태양광 패널을 매개로 해서 두 교회가 만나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더 아름답게 보존하기로 또 마음을 모았는데 참 기쁜 일입니다. 서로 모르던 사람들, 서로 모르던 교회가 이렇게 태양광 패널을 설치를 계기로 해서 함께 만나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보존하는 일에 협력하기로 한 거, 참 즐겁고 기쁜 일입니다. 이렇게 낯선 사람이 서로 만나서 마음을 열고 상대방의 뜻을 받아들이고 서로 협력하는 거, 하나님 보시기에 참 아름다운 일입니다.
어, 낯선 사람이 만나서 서로 사랑하고 사랑을 고백하고 또 결혼해서 한 집에서 사는 일도 있는데요. 참 그런 일은 신비한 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봉독한 출애굽기 이십사 장 말씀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이 이 시나이 반도에 있는 시나이 산에서 만나서 서로 사랑하기로 약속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에서 그들을 학대하던 사람들을 주로 만나고 그것 때문에 늘 고생하며 살았습니다만 이 시나이 산에서는 완전히 다른 분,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덕분에 새로운 생활을 시작합니다. 바로 시내산, 시나이 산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보호자, 이스라엘 민족의 부모님이 되어 주시기로 약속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해방되는 이야기를 묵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명령을 거부하는 이집트의 황제 파라오, 또 이집트의 큰 재앙을 열 가지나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견디지 못한 이집트 황제 파라오와 이집트 사람들이 아주 급하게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에서 내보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에서 해방되는 참 엄청난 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것보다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은혜를 바로 이 시나이 산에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데요. 바로 이 시나이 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만나 주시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당신의 뜻을 다 알려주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당신을 닮아가는 거룩한 민족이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단순히 이집트의 종살이에서 해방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처럼 살아가는 그런 민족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 시내산, 시나이산으로 이끄십니다. 하나님은 본래 이스라엘 민족을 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끌어내신 후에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런데 그 도중에, 가나안 땅으로 가는 도중에 <clears throat> 이 시나이 반도에 있는 시나이 산에 머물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그 시나이산 아래에서 무려 일 년, 약 일 년을 머뭅니다. 그리고 그 기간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지혜와 뜻이 담겨있는 율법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어, 구약성경 출애굽기 또 레위기에 여러 가지 율법이 나오는데요. 그 율법이 바로 이 시내산, 시나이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에게 <clears throat> 율법을 주신 이유가 중요한데요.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세상 여러 민족 중에서 특별한 민족, 당신의 소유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셨고, 또 그들을 제사장 나라, 또 거룩한 백성, 거룩한 결의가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민족을 세상의 다른 여러 민족과는 구별된 거룩한 민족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거룩하게 살아감으로써 세상의 다른 민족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오는 제사장 역할을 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시나이산으로 이끌어 주시고, 그리고 이 시나이산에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시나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신 이 율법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시는 참 좋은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은 이스라엘 자손을 괴롭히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민족을 새로운 민족으로, 거룩한 민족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 <clears throat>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하루빨리 가나안 땅에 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그냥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면 가나안 땅에서 그냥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던 것과 똑같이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뭐 이집트에서 그렇게 사나 가나안 땅에서 사나 큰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살지 않고 거룩한 민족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바로 이 시나이산에서 율법을 주시고 율법을 따라서 거룩하게 살기로 다짐하게 하십니다.
십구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이 당신의 말씀을 잘 듣고 언약을 잘 지키면 앞서 말한 대로 이스라엘 민족이 특별한 민족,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이스라엘 민족이 이 시나이산에서 받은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잘 지켜야 새로운 민족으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봉독한 이 출애굽기 이십사 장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지키겠다고 다짐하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십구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전체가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고 이스라엘 민족은 그 율법을 따라 살겠다라고 다짐하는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그, 그 부분에 지금 마지막 장을 읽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여호와에게로 올라오너라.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의 원로 칠십 명도 함께 와서 멀리서 엎드려 절하거라. 모세 홀로 여호와에게 다가오고 다른 사람들은 다가오지 않아야 한다. 백성은 모세와 함께 올라오지 않아야 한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 그리고 나답과 아비후 또 이스라엘의 원로들, 장로들 칠십 명을 시나이산 위로 올라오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나답과 아비후는 아론, 모세의 형 아론의 아들들입니다. 이 두 사람이 나중에 아버지 아론과 함께 이스라엘 민족의 제사장으로 일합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원로 칠십 명은 이스라엘 자손을 대표하는 사람들인데요. 이제 그들이 산 위로 올라가서 뒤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하나님 앞에서 잔치를 벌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이 산 중턱쯤 올라왔을 때 모세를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멈추게 하시고 모세만 혼자 산 위로 올라오게 하십니다. 어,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은 이 백성의 대표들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기 전까, 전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손이 언약을 맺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모세가 백성에게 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모든 법령을 자세히 말해 주었다. 그러자 온 백성이 한 목소리로 이렇게 응답했다. 여호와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실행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혼자 올라갔던 모세가 다시 산 아래로 내려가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모든 법령을 자세히 말해 주었습니다. 오늘은 본문 앞부분 이십 장부터 이십삼 장을 보면 거기에 십계명을 비롯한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 있습니다. 이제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려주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모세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다시 한번 알려주니까 이스라엘 온 백성이 한 목소리로 여호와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실행하겠습니다 라고 응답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하고 약속하였습니다. 이렇게 약속하고 다짐한 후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더 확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맹세합니다. 사 절부터 팔 절 말씀이 그와 관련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 절부터 육 절을 보면 황소를 잡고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그리고 팔 절을 보면 그 피를 백성들에게도 이제 뿌립니다. 이렇게 피를 뿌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따라 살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 그 피를 언약의 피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피를 뿌리면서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는 모습이 칠 절에 또 나오는데요. 우리 칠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말씀. 모세가 언약의 책을 가지고 가서 백성의 귀에 들리도록 읽어주었다. 그러자 백성이 말했다. 여호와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실행하고 지키겠습니다. 네, 이스라엘 자손이 제단에 피를 뿌리면서 또 사람들에게 피를 뿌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말씀을 실행하고 지키겠습니다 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에서 해방시켜 해방, 해방시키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새로운 민족으로 거듭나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의 한편 당사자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언약의 다른 당사자인 이스라엘 자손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렇게 살겠다, 율법대로 살겠다라고 다짐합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리고 피를 뿌리면서 하나님 앞에서 굳게 약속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손이 율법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이런 이 언약식을 마쳤습니다. 이제 그런 후에 구 절부터 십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대표들이 산 위로 올라가서 하나님과 함께 잔치를 벌입니다. 이 잔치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손이 서로 만나서 언약을 맺은 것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잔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구 절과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 모세가 올라갔다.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의 원로 칠십 명이 함께 갔다. 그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뵈었다. 그분의 발 아래는 사파이어 타일을 깔아놓은 것 같았고 맑은 하늘과 똑같았다. 이렇게 시내산 위로 올라간 이스라엘의 대표들이 놀랍게도 친히 하나님을 뵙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따라 살겠다라고 다짐했는데 그 후에 이렇게 이스라엘의 대표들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뵙는 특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 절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시면서 잔치를 벌입니다. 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치려고 그의 손을 펼치지는 않으셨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뵙는 가운데 먹고 마셨다. 당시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면 죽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더러운 죄인이 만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만나는 즉시 죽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당신 앞에 있는 이스라엘의 대표들을 치려고 손을 펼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손으로 물리치지 않으셨다는 건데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치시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환영하시고 기쁘게 맞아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 덕분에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시며 잔치를 벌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손이 언약을 맺은 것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잔치입니다. 우리가 결혼식을 하면 그에 뒤따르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잔치입니다. 결혼 당사자들뿐만 아니라 양가 집안 사람들, 하객들 다 함께 모여서 즐겁게 잔치를 벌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언약을 맺은 다음에 이렇게 그 언약 맺은 것을 기뻐하고 축하하기 위해서 잔치를 벌이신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던 때를 생각해 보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잔치를 벌인다 하는 것은 정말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죽지 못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 사람들이 시키던 일만 하던 사람들이 이렇게 거룩하신 하나님을 친히 뵙고 하나님과 함께 즐겁게 잔치를 벌이게 되었는데 이게 참 꿈만 같은 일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이 신분, 지위가 상승해서 하나님과 같은 그런 거룩하고 높은 분과 함께 이렇게 식사할 수 있는 자리에까지 올랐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하나님과 같은 거룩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에서 해방시키시고 더 나아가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율법대로 살도록 다짐하게 하신 목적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잔치는 이스라엘 민족과 하나님이 일시적으로 이루어진 잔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시적인 잔치인데 이런 잔치를 벌이심으로써 장차 이스라엘 민족 전체 그리고 세계 모든 민족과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잔치를 벌이게 될 것을 미리 보여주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이러한 미래를 내다보면서 당신이 주신 율법을 잘 지키면서 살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으로 빨리 가서 거기서 물질적으로 육체적으로 풍요롭게 살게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 대신에 그들을 시나이산으로 이끄시고 그곳에서 율법을 주시고 일 년 동안 율법을 주시고 가르치시고 그 율법을 따라 살기로 약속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그 약속을 따라서 율법을 따라 살아갈 때 그들이 거룩한 민족으로 변화되고, 그리고 다른 민족들이 그렇게 변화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다른 민족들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게 되기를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바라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같은 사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은혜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거룩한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특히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존재로 변화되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 대신에 예수님을 따라서 또 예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감으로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잔치를 벌이게 될 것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명, 우리의 목표는 단지 죽어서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사귀고 하나님과 잔치를 벌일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존재로 날마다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 결국 그런 사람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은혜를 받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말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 자신이 거룩한 존재가 되고, 그리고 거룩해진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 앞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소망을 품고 예수님 말씀 따라 살기로 우리가 날마다 굳게 약속하고 또 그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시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주님과 같은 거룩한 존재로 변화되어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거룩한 잔치를 벌이, 벌이게 하셨사오니 이 귀한 은혜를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주님 말씀 따라 살기로 약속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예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 주님의 영광이 세상에 드러나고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나아오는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